아마도 오늘 이 영상을 다 보고 나시면 고시원 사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어, 신소방이고요. 보증금은 사천만 원, 월세는 오백만 원, 음, 매매가는 약 합금액으로 삼억 이천입니다. 약 이억 팔천 정도가 권리금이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아마다군입니다. 수익률이 높은 월세 투자처 과연 뭐가 있을까요? 어, 원룸 임대업도 있고요. 요즘에 뜨고 있는 단기 임대도 있고요. 그리고 고시원도 있겠습니다. 음, 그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 것은 아무래도 고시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에 아직도 고시원의 인기가 사그러들지 않고 있는 것이죠. 어, 저도 고시원을 운영했었습니다만 수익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됐었는데요. 그렇게 수익률이 높았던 이유는 그 당시에는 제가, 어, 매수했을 당시에는, 음, 권리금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코로나 직후여 가지고 망해 나가는 고시원이 많았고, 그래서, 어, 무권리로 고시원을 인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의 상황은 좀 많이 다릅니다. 요즘의 상황은, 어, 권리금이 굉장히 어, 높아졌고요. 어, 삼억에서 사억 정도를 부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요즘에 고시원을 하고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고시원 매물에 대한 어떤 현재 상황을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어, 입수한 고시원 매물 리스트를 오늘 한번 공개를 해보고요. 그리고 그 요즘에 매물의 수익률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이렇게 높아진 권리금을 주고 할 만한 사업인지에 대해서 한번 면밀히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도 오늘 이 영상을 다 보고 나시면 고시원 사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과연 내가 생각한 고시원이 맞나? 뭐 이런 생각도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입수한 매물 리스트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제가 여러 중개사 분들한테 입수한 자료이고요. 약 한 일, 이 개월 전에 입수한 자료입니다. 어, 그리고 당연히 주소와 상호는 가려놨습니다. 하나하나 보면서 대략의 요즘의 권리금과 월세, 보증금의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증금이 사천만 원에 월세가 사백만 원, 그리고 관리비는 백만 원 초반대라고 합니다. 원룸이 삼십이 실이고요. 가격은 사십에서 오십만 원, 개인 전기, 개별 에어컨, 합의 삼 점 삼억입니다. 합의 삼 점 삼억이라는 것은 권리금과 보증금을 합한 가격이 삼 점 삼억입니다. 그래서 권리금은 대략 이억 구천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다음은 보증금이 칠천만 원이고요. 월세는 오백오십만 원에 부가세가 별도입니다. 그러면 육백만 원이 넘겠죠. 어, 관리비는 따로 없고요. 어, 합금액은 삼억 삼천입니다. 이억 육천만 원의 권리금이 형성돼 있다고 볼 수 있죠. 올 원룸이 서른두 개이고요. 삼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합니다. 음, 개별 에어컨이 돼 있고 신소방, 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뭐 스펙만 보면은 괜찮아 보입니다. 자, 다음은 보증금 사천만 원, 월세는 오백만 원, 부가세 별도, 뭐 오백오십만 원이 되겠죠. 원룸이 스물일곱 개. 자, 다음 매물을 보겠습니다. 자, 서른두 실이고요. 보증금 육천에 월세는 사백만 원, 부가세 별도 사백사십만 원이 되겠네요. 권리금은 삼억 육천오백만 원, 합금액은 사억 이천오백. 그렇지만 이제 월 순이익이 한 팔백에서 구백이 나온다고 하네요. 리모델링은 완료가 됐고요. 어, 리모델링 완료된 물건들은 이렇게 비쌉니다. 뭐 들어가서 손댈 게 없이 그대로 인수해서 팔백, 구백을 낼 수 있는 어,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권리금이 좀 비쌉니다. 자, 다음은 숙박업 용도로 된 고시원이고요. 게스트하우스, 어, 보증금은 일억, 월세는 칠백만 원, 관리비나 권리금은 없습니다. 다음은 미니룸이 서른여덟 개, 외창문이 열아홉 개. 자, 미니룸으로만 되어 있는 고시원으로 보입니다. 자, 미니룸으로만 되어 있는 고시원은 음, 뭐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개수가 많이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방이 네모 반듯하게 크게 나올 수가 있어서 좋은 면도 있지만 어, 요즘에는 좀 원룸형이 대세라서 어, 미니룸은 만실로 채우기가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현재 합금액은 그래서 굉장히 저렴한 일억 구천만 원, 순이익은 약 사백만 원 정도 어, 보여집니다. 자, 다음 매물은 원룸 서른한 실이고요. 자, 보증금은 사천만 원, 임대료는 사백오십만 원 입니다. 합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합이 이억 팔천, 원룸 스물여섯 개, 순수익은 오백만 원. 어, 방 개수를 보실 때는 음, 되도록이면 서른 개 이상인 매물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제가 경험해 봤을 때 서른 개가 좀 넘어가야 높은 수익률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방 단가가 높고 방 개수가 적은 매물들이 이제 많이 나오는데, 그런 매물들은 방 단가가 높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만실을 했을 때 수익률만 음, 보기 때문에 한두 개가 비어버리면은 굉장히 수익률이 확 떨어집니다. 공실이 한두 개만 나면 수익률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개수가 많고 어, 방 가격이 적당한 매물들이 괜찮은 매물이죠. 자, 다음은 합금액이 이억 팔천, 보증금이 삼천오백, 그리고 월세는 사백삼십만 원, 음, 순이익이 약 칠백만 원이고요. 자, 다음은 월세가 육백만 원, 부가세 별도이고 순익 일천 가능. 와, 여기는 지금 권리금이 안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보증금 육천만 원에 임대료 삼백사십만 원, 관리비 백만 원. 관리비가 꽤 세네요. 아마도 어, 임대료를 관리비로 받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순수익이 육백 전후이고 합금액이 삼억입니다. 합금액이 삼억. 음, 그러면은 약 이억 사천만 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보증금 육천에 월세는 육백오만 원, 합금액은 사억입니다. 그러면 삼억 사천 정도가 권리금이 되겠죠. 다음은 자, 보증금 오천에 합금액으로 삼억 사천, 이억 구천이 되겠네요. 그죠? 이억 구천. 그 다음에 어, 보증금 오천에 삼억 칠천. 그러면은 권리금은 약 삼억 이천만 원, 월세는 육백오십만 원. 보증금이 오천오백만 원, 임대는 삼백팔십만 원, 금액은 삼억입니다. 약 이억 사천오백만 원이 권리금이 되겠죠. 자, 다음은 신소방 룸 서른아홉 개이고요. 합금액은 약 삼억 팔천, 삼억 이천 정도. 권리금은 삼억 이천이 되겠네요. 룸이 서른아홉 개 신소방이고요. 개별 에어컨 괜찮, 괜찮네요. 자, 다음은 오천만 원에 삼백만 원, 그리고 합금액으로 일억 구천만 원. 음, 아마도 원룸, 올 원룸 스물한 실. 아, 개수가 좀 작군요. 스물한 실. 육천오백만 원. 합금액은 이억 구천. 합금액이 이억 구천만 원이니까 약 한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 보증금이 되겠네요. 그죠? 혼합룸. 혼합룸은, 혼합룸을 선택하실 때는 가급적 원룸의 개수가 많은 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원룸은 적고 미니가 많은 형태의 혼합룸은 원룸부터 손님이 차기 때문에 미니를 만실로 운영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물론 뭐 입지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음, 저도 제가 운영하는 것도 혼합룸이었습니다. 항상 어, 원룸은 금방 차고요. 어, 미니는 어, 채우는데 좀 애를 먹죠. 특히 이제 미니룸 중에서 끝에 있거나 기둥에 붙어 있는 좀 작은 방들, 못난이 방이라고 하는데, 그런 못난이 방들은 어, 정말 채우기가 힘들어요. 혼합룸을 고르실 때는 어, 나쁘진 않으나 예, 원룸의 개수가 많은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보증금이 일억이나 되고요. 그 다음에 합금액은 삼억 이천. 그러면은 뭐 권리금은 이억 이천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육십만 원씩 받는 스물한 개의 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합금액은 삼억 삼천, 어, 보증금은 약 일억 원. 그러면은 권리금은 이억 삼천이 되겠네요. 자, 다음 매물은 룸이 서른여섯 개고 원룸이 스물네 개, 어, 미니가 열두 개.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혼합룸의 형태지만 원룸이 개수가 많은 그런 형태네요. 그죠? 삼억 사천이네요. 삼억 사천. 어, 스펙상으로는 괜찮아 보입니다. 합이 이억 천, 미니룸이 어, 마흔여덟 개. 와, 개수가 상당히 많네요. 손익이 칠백만 원. 음, 그래서 합금액은 이억 천. 어, 자, 보증금이 육천만 원이고, 올 원룸이 서른다섯 개. 매출은 천칠백만 원. 입금은 사억 오천만 원. 와, 엄청나네요. 그죠? 합금액이 사억 오천이면은 삼억 구천만 원이 권리금이라는 소리죠. 그죠?
자, 이렇게 이것 말고도 굉장히 더 많이 있습니다만 우선, 어, 요 정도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과연 그러면 이 정도 가지고, 어, 어느 정도 수익이 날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률 한번 뽑아 볼 텐데요. 우선은 인테리어 공사는, 어, 정말 소, 어, 소규모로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예비비 명목으로 한 천만 원을 선정을 하겠습니다. 뭐 물론 공사를 안 하고 들어가는 데가 제일 좋겠지만 그래도 신규가 아닌 이상은 조금씩 손을 봐야 되니까. 자, 권리금은, 어, 삼억 이천만 원. 권리금이 지금 보니까 삼억이 조금씩 넘어가는 것들도 있고 삼억 근처에 있는 것도 있습니다. 아마도, 어, 지금 이 매물 리스트는 한두 달 전 거라서 조금 더 올랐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음, 삼억 이천 정도로 잡아봅니다. 그 다음에, 음, 상가 보증금은 한 오천만 원 기준으로 하겠고요. 그래서 총 투자금은 삼억 팔천만 원이 되겠네요. 방 개수는 지금 뭐 원룸 기준으로, 원룸 기준으로 서른두 개 정도 평균 잡아봤습니다. 방 단가는, 음, 사십오만 원을 잡아봤는데요. 이것은, 어, 비교적 보수적으로 잡은 겁니다. 그래서, 어, 요즘 원룸 시세는 뭐 오십만 원이 넘는 곳도 많아서 뭐 프리미엄급은 뭐 육십만 원, 칠십만 원도 가죠. 그런데 이제 보통, 어, 방 단가는 이제, 어, 우리가 수익률을 낼 땐 좀 보수적으로 잡고 한 사십오만 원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월 매출이 한 천사백사십만 원 정도 되고요. 어, 월세는 뭐 오백만 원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관리비는 한 삼십오만 원 정도로, 어, 잡아보고요. 그 다음에, 어, 공과금 등 운영비인데요. 여기가 이제 수도 광열비, 그리고 이제 뭐 청소하는 이모님, 그리고 뭐 부식비, 뭐 각종 뭐 세제나 이런 모든 잡비를 다 더해서 이백오십만 원을 잡아봤는데, 이백오십만 원은 이제, 음, 열두 달을 운영했을 때 총액을 십이로 나눈 값이죠. 왜냐면 이제 겨울에는, 음, 뭐 가스비가 굉장히 많이 들고요. 여름에는 전기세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이제 잘 쓰지 않는 이제 봄이나 가을에 이제 적게 나오는 금액과 다 더해서 십이로 나눴을 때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는 최소한 듭니다. 어, 물론, 어, 더 들 수도 있는데 보수적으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음, 월 순이익이 약 육백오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투자 수익률은 약 이십 퍼센트가 되죠. 자, 제가 예전에 했을 때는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것은 이제 권리금이 없었을 때 상황이었고요. 이렇게 권리금이, 어, 높아져 있었을 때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 그러면 투자금을 전부 다 회수하는 기간은 약 사 점 이 년이 걸립니다. 음, 굉장히 많이 걸리죠. 음, 그러면 이제 사 점 이 년을, 어, 열심히 일을 하면은 투자했던 모든 금액을 회수하게 되는 것이죠. 음, 자, 근데 문제는, 음, 지금 이렇게 높아진 권리금을 과연 그러면은, 어, 삼, 사 년씩 운영하다가 노후화된 그런 시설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들어가는 저는 삼억 이천에 대한 권리금을 그때 가서 받을 수 있냐가 문제입니다. 만약에 시설이 많이 이제 노후화가 되, 되면은 아마도 인테리어 공사를 추가로 하면서 들어오실 테니까, 어, 권리금을 아마 삼억 이천을 그대로 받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때 되면 또 이렇게 지금 쌩쌩하고 잘 돌아가는 고시원들이 또 매물로, 어, 같이 우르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비슷한 가격대에, 권리금이 비슷한 가격대에, 어, 매물들도, 어, 많이 시장에 나올 수 있죠. 그래서 항상 이제 고시원 매물을 보실 때는, 어, 예전에 제가 이제 강의할 때는 뭐 삼십 퍼센트 정도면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에는 수익률이 이렇게 이십 퍼센트만 나와도 괜찮은 수익률입니다. 하도 권리금이 비싸져 가지고요. 그래서, 어, 지금 요 계산기에 띄워놓은 요 수치들을 잘 참고하셔 가지고 투자 수익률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면은 그나마 그래도 괜찮은 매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실제로 임장을 갔을 때 시설적인 하자가 없는지, 누수, 특히 누수가 이제 굉장히 문제가 되죠. 이십 년이 넘어간 그런 오래된 건물에 들어가 있는 고시원들은 하나둘씩 이제 시설적인 하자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고시원이 들어가 있는 그 건물 자체의 연식이 이십 년이 넘지 않은 연식이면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물주의 성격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건물주가, 음, 뭐가 고장이 났을 때, 어, 발빠르게 대응을 해주시는 분이 계신가 하면 전혀 신경을 안 쓰시는, 특히 뭐 외국에 나가 있다 뭐 이러면서 전혀 대응이 안 되는 건물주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것들도 잘 꼼꼼하게 보시고요. 좋은 매물을, 어, 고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음, 다음 컨텐츠에는 과연 그러면 이렇게 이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는 고시원이 정말 효율적인 건지, 어, 다른 임대사업, 다른 이제 월세를 받는 임대사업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도, 어, 원룸 임대업이 있겠죠. 원룸, 이제 제가 이제 원룸 임대업을 하고 있는데, 어, 과연 그러면 원룸을 구입을 해서 운영을 했을 때 수익률과 고시원에 이렇게 임차, 임차로 들어가서 권리금을 주고 들어가서 운영했을 때 수익률, 과연 어떤 게 더, 어, 좋을지는 한번, 음, 다음 컨텐츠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고시원의 권리가가 많이 비싸졌습니다. 꼼꼼히 확인하시고 두 번, 세 번 임장 가보시고 좋은 결정 하시기 바랍니다. 음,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이 있습니다. 아마다군의 부동산으로 파이어족 되기라는 오픈 톡방인데요.
어, 여기서는 이미 많은 분들이 어, 같이 투자 정보에 대해서 공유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어, 현업에 있는 분들을 초대해서 특강도 듣고 하는 모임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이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어, 같이 투자를 하시는 분들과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싶으시다면 큐알 링크를 통해서 톡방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